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, 서울 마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. 우리 닭띠 여러분들 신축년 2021년도까지는 나가는 삼재이시기 때문에 힘든 분들은 되게 힘들게 보냈고 또 괜찮게 넘어가는 분들은 괜찮게 넘어가신 분들이 계세요. 근데 2022년 임인년도에서는 이분들이 삼재는 끝났고 끝났지만 그래도 2022년 범해에서는 이분들이 또 원진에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원수가 원수가 만나는 해운년이 부닥치는 해운년이 또 되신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좀 조심하고 또 넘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조금 상반이 되세요. 좋은 거 반, 안 좋은 거 반 이런 식으로 해서 기운이 좀 감도지만 그래도 2021년 신축년보다는 2022년도에는 많이 기운이 복돋아서 좋은 일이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. 우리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관재나 구설, 입설이 많이 따른 형국이 있겠다 2022년도에. 그러니까는 서로 서로 조금 알아주고 지인이 됐던 옆에 곁에 있는 사람을 잘 챙겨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. 괜히 내가 한 가지 잘못했던 게 그 사람한테는 그게 확 와닿아서 좋았던 사람도 내가 절친했던 사람도 잃은 형국이 되겠다라고 해주시기 때문에 말 한마디라도 조금 좋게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참 좋겠다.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. 그래야지만 나한테 제일 좋고 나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분을 통해서 2022년도에는 좋은 결과가 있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렇게 행동을 거지나 행동을 하실 때 조금 신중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제일 가깝게 지내고 제일 친한 벗이 됐던 지인이 됐던 아니면 거래처 사람이 됐던 조금 이렇게 잘 유두리 있게 융화스럽게 넘어가는 게 참 좋겠다. 네, 이렇기 때문에 우리 닭띠 여러분들 신축년까지 삼재에 나가는 삼재 보내시냐 많이들 힘드시고 고단했으셨을 텐데 임인년에는 기운 새해 기운 듬뿍 받아서 좋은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 감사합니다.